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다꾸와 기록을 밀린 사람은 마음이 조급해져요. 올해 초반에 소개했던 문화생활 리스트 기억나시나요? 이것도 무려 육 개월치가 밀렸어요. 그래서 오늘은 밀린 문화생활 리스트를 채워볼 거예요. 어, 다행히도 매번 영화 볼 때마다 사진으로 기록을 남겼고 오티티에 시청 기록을 지적하면서 전부 다 채웠습니다. 플랫폼과 영화 이름, 감독, 그리고 시청일자를 정리해주면 이제 큰 산을 넘어야 해요. 바로 한 줄 평. 어렸을 때 방학 숙제로 일기 밀린 그 심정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어요. 별점은 하이라이터로 긋는데요. 매달 색을 바꿔서 칠해주면 그달에 몇 개를 봤는지 한눈에 보여서 좋아요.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 드리는 한 가지 꿀팁! 제 블로그에서 문화생활 리스트 양식과 플랫폼 스티커를 공유하고 있어요. 필요하시면 다운로드해서 이천이십사 년 기록을 정리해보세요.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 백육십사 개의 콘텐츠를 즐겼고 이렇게 모아보니까 진짜 뿌듯해요. 저의 이공이사 컨텐츠 탑 오는 패왕별희 디 오리지널, 듄투, 슈퍼마리오 오디세이, 젤다 야생의 숨결, 구로사와 아키라의 꿈입니다. 여러분은 올 한해 어떤 콘텐츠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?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